안녕하세요. 신한류 뉴스의 정지현입니다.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100일 앞으로 다가온 평창올림픽입니다. 평창올림픽 성화가 국내에 도착함에 따라 문화올림픽 열기도 고조될 전망입니다. 성화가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1일 서울 광화문 광장과 인천 송도 달빛축제공원에서는 K-팝 콘서트가 열릴 예정이고요. 이어 4일에는 개회식 장소인 강원도 평창올림픽 플라자에서 2017 드림 콘서트 in 평창이 개최됩니다. 또 광화문 광장 일대에선 D-100일을 기념하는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가 마련됐는데요. 2일부터 7일까지 북측 광장에서는 광화문을 스크린 삼은 미디어 파사드가, 5일 중앙광장에서는 시민과 함께하는 공중 퍼포먼스 공연이 선보여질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술의 전당 오페라 극장에서는 국립발레단의 신작 안나 카레니나가 1일부터 5일까지, 성악가 조수미, 재즈 보컬리스트 나윤선 등 국가대표급 음악인들이 한 무대에서는 Pride of Korea 콘서트 등 특급 예술 공연이 3일부터 5일까지 펼쳐지고요. 성화봉송 경로를 따라 부산 해운대, 진주성, 남원 춘향 테마파크, 임실 치즈 테마파크, 대전 한국과학기술원 등 전국 88개 지역에서도 예술의 향연이 쉴 새 없이 이어진다고 하네요. 평창올림픽 성공 개최를 기원하는 다양하고 이색적인 공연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죠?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